금융위기 터지자마자 내가 팔자 그랬을 때 팔았으면 이 손해는 안 봤을 거 아니야. 에휴, 그거 아깝다고 쥐고 있다가 은행 좋은 일만 시키고.
외환위기 때도 이러다가 금방 좋아졌어.
십 년 전 얘기를 왜 해?
몰라. 난 못 팔아. 절대.
이렇게 가다간 우리 집도 엄마 집도 다 파산이야. 파산!
네? 그렇게나 싸게요? 분양금이 얼만데.
지금 급매로 내놓은 사람이 수두룩하게 깔렸어요. 보세요. 요즘은 사는 사람이 임자입니다. 임자. 지금 놓치시면 팔기 힘들어요. 나중에 더 크게 후회하지 마시고요. 빨랑 털어놓으세요. 제가 사모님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
대형 사면 돈 번다고 부추기실 땐 언제고.
아니 누가 미국발 금융위기 터질 줄 알았어요? 내가 그런 거 다 알면 여기 앉아있나 돈방석에 앉아있죠. 아, 아,
형님, 여기까지 어쩐 일로...
워낙에 바쁘고 귀하신 몸이라 내가 오지 않고는 볼 수가 있어야지.
백, 백만 원이요?
그래. 올해 생신엔 돈 백씩 내서 어머니 해외여행 보내드리자고. 맨날 속옷 쪼가리나 사오지 말고.
백만 원이 어딨어요, 형님. 요즘 저희 집
요즘 살기 안 힘든 사람이 어디에 있어? 길 가는 사람 자꾸 물어봐. 안 힘들다는 사람 있나? 우리 그이도 회사 언제 잘릴지 몰라. 회사 다니는 사람들 요즘 파리 목숨인 거 몰라? 그동안은 엄마가 올케는 힘들다 그래서 대충 넘어갔는데 엄마 연세도 있고 올해 생신은 제대로 보내셔야지. 자, 이리로 돈 보내.
백만 원이 누구 집 개 이름이야? 형님이 잘 사니까 껌값인 줄 아시나 봐. 지금 그 돈 있으면 한 달치 대출 이자를 갚겠다.
그래서!
깜짝이야. 왜 그래?
그렇게 궁상 떨어서 모은 돈 다 어디 갔어? 다 어디 갔냐고!
어디 가긴 어디 가.
그동안 낸 대출이자랑 집값 내려간 것까지 합치면 그깟 백만 원이 돈이야? 돈이냐고!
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? 누가 이럴 줄 알았어?
그러게 왜 사람 말을 안 들어? 어? 뭘 믿고 그렇게 설치냐고!
자기가 다른 남자들처럼 돈 펑펑 잘 벌어왔어 봐. 내가 그 공상을 왜 떨어, 왜?
그래서 지금 잘했다는 거야?
다른 남자들은 연봉 억걱 하면서 잘만 벌어갖고 오더라.
그래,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. 억식 갖고 오는 남자 만나서 어디 한번 잘 살아봐!
내가 뭘, 내가 뭘 잘못했는데? 그거 좋은 집에서 우리 소은이 데리고 와서 잼나게 살고 싶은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? 재산 좀 불려보겠다고 한 게 그렇게 잘못이야? 남의 돈 사기친 것도 아니고 세금을 떼먹은 것도 아니고 횡령을 한 것도 아니고 정직하게 밤낮으로 일해서 번 돈으로 재테크 좀 하겠다는 게 그렇게 잘못이냐고!
질질 좀 짜지 마! 누가 죽었어?
감기 걸려.
아니다 싶으면 빨리 털어낼 줄도 알아야지.